반갑습니다. PKJ 자전거피팅연구소 소장 박광진입니다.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자전거의 어떤 구조를 모르고 자전거를 탄다? 좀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전거의 구조, 그 중에서 좀 우리가 흔히 일상적인 라이더들이 많이 말하는 어떤 자전거의 명칭, 부품의 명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의 구조는 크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. 프레임, 우리 흔히 차체라고 하죠. 프레임. 그 다음에 바퀴, 앞바퀴, 뒷바퀴, 그 다음에 조향장치, 핸들에 관련된 부분이겠죠. 동력 전달장치, 페달, 크랭크 이런 부분이죠. 변속, 기어 변속 장치죠. 기어 변속. 그 다음 안장 부분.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안장, 누구나 다 아는 안장. 요거 C-post, 안장 포스트, 안장 포스트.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본다면 이 타이어죠. 타이어. 스포크, 요거. 그리고 어릴 때는 살대라고 했는데 살대, 스포크입니다. 스포크. 스포크 끝에는 스포크의 장력을 조절하는 니플이라는 게 있어요. 아, 여기 없구나. 니플이라는 게 있어요. 장력을 조절하는 조그만, 장력을 니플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 림. 허브. 허브는 베어링이 있는 그 부분이죠. 허브. 그 다음 디스크 브레이크 같은 경우, 디스크 브레이크, 디스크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디스크 브레이크. 서스펜션. 그 다음에 handlebar, 핸들 그립, 브레이크, 브레이크 레버. 자, 가장 많이 쓰는 핸들 stem, stem이라고 해요. Stem. 프레임, 크랭크, 체인, 체인을 받쳐주는 chainring. 그 다음에 bottom bracket, BB라고 하죠. 요 가운데 bottom bracket. 그 다음에 derailleur, 또 sprocket, sprocket이랍니다. Sprocket. 예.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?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앞쪽부터 볼게요. 그러면 타이어 했고, 림 했고, 스포크 했고, 니플, 아까 스포크 장력 조절하는 니플, 그 다음에 브레이크, 요 브레이크, 로터는 요겁니다. 요 동그란 게 있죠. 브레이크, 로터, 포크, 앞 포크, 앞 서스펜션, travel이라고도 하죠. 서스펜션, head tube, head tube, seat tube, down tube, top tube, top tube, down tube, seat tube. 됩니까? 네. 그 다음에 head tube.
Headset, headset, headset. 조절하는 헤드셋. 브레이크 레버, 변속 레버, 그립, stem, 핸들 stem. 됐죠? 그 다음에 뒷서스펜션, 뒷서스펜션. 안장 seat post. 그 다음에 시트 클램프. 안장을 꽉 조이는 시트 클램프. 시트 클램프랍니다, 이거를. 그 다음에 요건 seat stay, seat stay, seat stay, seat stay라고 요거는 로터, 로터 똑같은 로터죠, 로터. 요거 동그란 부분 로터. 그 다음 sprocket. 기아가 톱니바퀴 여러 개 있는 sprocket. 그 다음에 변속 케이블, 변속 케이블, 뒷변속기, 뒷변속기, tension pulley, tension pulley, tension pulley. 예. 뭐 chain, chain stay, chain stay. 이것도 chain stay죠. Chain stay. Bottom bracket, BB, bottom bracket, crank arm, crank arm, 페달, 페달 여기는 없지만 페달, 페달. 뭐 다 봤네요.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? 어려운 거 별로 없죠? 가장 흔히 쓰는 게 우리가 seat post라는 요 용어 많이 쓰죠. Seat post. 그 다음에 stem, 피팅할 때 많이 쓰죠. Seat post, stem. 그 다음 top tube, seat tube, down tube, 뭐 이런 용어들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? 변속기, 변속기 레버, 변속기 레버, 변속기 레버. 서스펜션, 서스펜션. MTB 같은 경우는 이걸 travel이라는데 travel의 어떤 길이에 따라서 MTB의 종류가 달라지죠. 서스펜션, 서스펜션. 자, 자전거 구조. 뭐 이거는 본인이 직접 그림을 보면서 하나하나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자전거, 그래도 최소한 자전거 타는데 명칭이라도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지금까지 PKJ 자전거 피팅 연구소 박광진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